아, 오늘도 지겨운 하루 시작이다. 아, 참. 근데 왜 루태가 안 오지? 아! 보나마나 분명히 지각일 거야. <laughs> 하여튼간에 잠꾸러기라니까. 아, 참.
자자, 얘들아, 수업 시작한다.
어? 선생님, 루태 아직 안 왔어요.
아, 루태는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오늘 쉰다고 했어.
어? 루태가 아프다고? 그럴 리 없는데.
콩콩아, 정신 차려야지. 자, 수업 시작한다.
아, 네. 루태가 입원까지 할 정도면 진짜 많이 아픈 건가? 어떡해. 나 루태 없으면 놀 사람도 없단 말이야. 씨, 루태 많이 아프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아니야, 그래도 많이 안 아플 거야. 그치?
아, 드라마 왜 이렇게 재밌니?
어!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이거 콩콩이 왔어.
네, 엄마 다녀왔어요.
근데 우리 아들, 목소리가 왜 그래? 뿔이 완전 죽어있네, 이거.
아, 오늘 루태가 입원을 해서 학교를 못 나왔어요.
아이고, 루태가 많이 아픈가?
예, 많이 아프면 안 되는데.
아, 우리 콩콩이 고개 들고 루태가 많이 걱정돼?
응? 그렇게까지 걱정되는 건 아니고 그냥 루태 심심하잖아요, 아프면.
그렇구나, 우리 애기. 어? 그럼 병문안 다녀올래?
병문안?
루태가 병문안만 먹어가지고 기운이 안 날 거야. 어? 엄마랑 같이 죽 만들어서 가져다 주고 오자.
어, 좋아해요. <laughs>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엄마가 사실 저녁밥으로 해 먹으려고 절인 고기를 준비해놨어. 기다려봐.
아,
엄마 정신머리가 어딨더라? 정신머리 얘 어디 나는지 기억이 안 난다, 얘. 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위에 있어, 위에.
어, 있다.
음.
시즌 치킨? 이거 소금에 절인 거예요?
아. 절여놨어. 엄마 이게 해 먹으려고, 우리 콩콩이랑 맛있게 먹으려고 엄마가 해놨지. 아유, 숨도 못 쉬겠다, 얘.
아.
너무 신나고.
<laughs>
자, 이거 하나 줄게.
네. 이걸로 어떻게,
자, 작업대를 클릭해서, 아, 소금을 꺼내야지, 여기.
잠깐, 엄마, 아, 소금이랑 저도 그릇 두 개.
소금 여기 넣어놨어. 꺼냈어?
네, 그릇 두 개 꺼냈어요.
아, 자, 여기다가, 자, 치킨을 밑에 두고, 자, 그릇을 위에 올리면은, 뭐가 나와?
네. 어, 치킨 수프! 닭죽이다!
닭죽, 루태가 좋아할 거야.
엄마 이거 간 보는 척 하면서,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루태가 치킨 스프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토마토 스프도 만들어 볼까?
응. 토마토 수프요?
자, 여기 토마토 여기 있어.
아, 감사합니다.
자, 작업대 다시 클릭해서, 자, 소금 올리고,
네. 소금 올리고,
가운데 토마토, 그다음에 치즈.
토마토, 그 다음엔 그릇! 토마토 스프다! 이거 색깔이 이뻐요.
어, 이쁘지? 토마토라서 건강에도 좋을 거야. 우리 콩이 몇 개 있어, 토마토 스프.
하나씩 있어요. 치킨 수프랑 토마토 수프.
자, 이것도 들고 가서 삼식이 아저씨도 줘.
네.
그치? 응?
삼식이 아저씨도 챙겨드리면 좋아하실 거예요.
응. 이제 다녀와.
아,
야, 콩아.
네.
가방은 벗고 가야지.
아, 가방이요? 아, 나 가방 메고 요리했다.
응? 아유, 얼마나 급했으면 엄마도 몰랐다, 야.
<laughs> 엄마 이거 2층에 좀 갖다 놔주세요.
어, 그래, 알았어. 다음엔 너가 해야 된다.
예. 빨리 뛰어가야겠다.
아, 콩아, 콩아!
예?
병원은 조용한 곳이니까 시끄럽게 뛰어다니면 안 되고, 시끄럽게 떠들어도 안 되고, 시끄럽게 그냥 눈에 띄지 마.
아유, 엄마 알고 있죠.
네?
엄마 금방 다녀올게요.
아유, 우리 걱정돼서 그렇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다.
아유, 엄마 걱정도 참. 아, 빨리 갔다 올게요.
아, 조심히 다녀와. 빨리 말고 다녀와.
예. 다녀오겠습니다.
어.
<laughs> 루태가 많이 좋아할 거야. <laughs> 근데 큰 병에 걸리진 않았겠지? 뭐 괜찮아. 내가 만든 닭죽을 먹으면 완전 나을 거라고. <laughs> 이 병원인가? 여기라고 했는데 혼자 오기엔 좀 힘들긴 하겠지? <clears throat> 2층에 분명히 루태가 있을 거야. 루태야!
어, 콩콩이다.
루태야 많이 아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근데 무슨 일이야?
아이, 그냥 뭐 네가
뭐라고? 잘 안 들려.
아이, <clears throat> 엄마가 자꾸 시켜서 한번 와봤어.
그래, 잘 왔어.
아이, 너 많이 아파?
어, 어유, 콩콩아, 무슨 일로 왔니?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엄마랑 죽을 같이 만들어가지고 루태랑 아저씨랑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어, 무슨 일이야? 어, 어, 아유, 야, 마침 루태가 병원 밥을 하나도 안 먹어가지고 좀 걱정이었는데, 어이, 잘 됐구나.
어, 죽?
아니 뭐 그냥 아니 한번 만들어 봤어?
응, 맛있겠다. 나 줘.
그래. 자, 너 하나, 아저씨 하나, 너 하나, 아저씨.
아이, 콩콩아, 고맙다.
응.
지금 먹어도 돼요?
아유, 루태야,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볼까?
네.
자,
우와, 되게 맛있다.
어우.
그치? <laughs>
아유, 콩콩, 아유, 정말 고맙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유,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러세요.
콩콩아, 정말 고마워.
아, 야, 낯간지럽게 뭐 하는 거야? 늦었다. 저 늦어서 이만 집에 가볼게요.
어, 벌써 가?
아유, 그래, 그래. 콩콩이 조심히 들어가거라.
예, 예, 예. 루태야, 빨리 꼭 나.
잘, 잘 가.
내일 학교에서 꼭 보는 거야.
어,
그래, 고맙다.
아, 안녕.
어머니께 말씀 전해드리고 고맙다고.
네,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 가라.
네. 아, 괜 쪽팔리기만 하네. 아유, 내가 이런 거 착한 거 다시는 안 하기로 했는데, 참, 진짜로. 이씨. 오늘은 루태가 왔으려나? 아유, 어제 분명히 그거 먹고 낫긴 했을 텐데,
어, 콩콩이다. 안녕, 콩콩아.
야, 가까이 오지 마!
어디가? 나 네가 준 죽 먹고 다 나은 것 같아.
어쩌라고, 그거 너네 아빠 주려고 만든 거고 너 왜 먹었어?
거짓말하지 마. 콩콩아, 고마워.
아니거든, 아니야.
에이, 왜 그래? 아, 고맙다니까.
아, 저리 가, 아, 싫어, 저리 가.
맛있었어. 그거 직접 만든 거라며.
이 녀석들 학교 뛰면 어떡해?
맛있었어.
아이, 아니, 아, 가! 싫어, 너.
맛있다니까.